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일종 근린생활시설 상가고요. 위지붕 상단 모습입니다. 인근에 4차선 대로변을 접하고 있고요. 해수욕장 들어가는 나들목입니다. 상가 바로 앞쪽에 왕복 2차선을 타고 쭉 들어가면요. 해수욕장이 1km 남짓 거리에 있습니다. 바다와 해수욕장 모습입니다. 상가 정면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길게 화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해수욕장 들어가는 2차선과 접해 있습니다. 상가 정면 모습입니다. 상가 앞쪽으로 처마를 내어 달아서요. 데크를 시공해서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하수 관정도 보이고요. 토지는 175평, 건평은 35평입니다. 토지 전체적으로 시멘트 타설을 해두었습니다. 상가를 마주하고 우측 부분입니다. 우측 측면으로 들어가면요. 외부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외부 화장실 모습이에요. 화장실 뒤편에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가 앞쪽에 있는 마당 모습이고요. 상가를 마주하고 좌측으로 이댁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 쪽 경계를 타고 요실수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상가 뒷부분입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방부목으로 데크 처리를 해 두셨습니다. 후면 안쪽에 창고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본 주택의 세부 내역을 표로 정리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인지하신 후에 궁금한 사항은 대신 공인중개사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를 안내를 해드릴게요. 상가 바로 앞쪽에 있는 데크입니다. 굵직한 사각 파이프로 처마를 내어 달아서요. 상가 앞쪽 방부목 처리해서 이렇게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가 마주하고 우측 안쪽에 있는 상가 부분이에요. 상가 앞쪽 공간이고요. 이쪽 상가 부분은 조리실 겸 제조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싱크대, 수전도 있고요. 다시 데크 쪽으로 나가서 상가를 마주하고 좌측 부분 소개를 해드릴게요. 좌측 부분 상가는 주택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현관, 신발장 모습이고요. 방충망도 설치해 두셨네요. 상가를 들어서서 바로 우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현관 들어서면 정면에 있는 방인데요. 이곳은 재료들을 이렇게 쌓아두셨네요. 방 안에 있는 아담한 벽장입니다.
거실 겸 매장인데요. 이곳에 진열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정면 앞쪽으로 통창이 크게 나 있고요. 후면 쪽으로도 통창이 있습니다. 주방 쪽 모습입니다. 기역자 형태 상부장, 하부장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겸 계산대가 이렇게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면 앞쪽으로 창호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주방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외부 출입문도 이쪽에 있고요. 수전도 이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작은 방인데요. 이 방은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면 쪽으로 창호 크게 들어가 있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대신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